One, two, one, two, three, four.
그렇지, 그거야.
Summertime, I wanna let me see the.
이게 뭐야 이 여름에 방 안에만 처박혀 있어.
자,
야, 비켜! 헤어져 버려 내 품에서 야, 근데 너 오늘 한껏 꾸몄다.
네. 여름 특집이잖아요.
너무 멋낸 거야. 모자 너만 쓰냐? 왜 어?
아, 형님, 제가 제 거만 갖고 왔겠어요.
아, 나
형님을 위해 준비했습니다. 형님을 위해서.
그래?
네, 형님을 위해서 내가 오늘 TV를 보는데 영화에서 형님이랑 닮은 사람들이 이걸 쓰고 나올 때 준비했습니다.
아, 좋아 좋아. 아, 그래? 영화에서면은 뭐 굉장히 잘생겼을 거라는 추측을 한번 해보는데.
월남전 영화에서 이걸 많이 쓰고 나오더라고요.
야, 이게 뭐냐? 안녕하고 돌아서는 이건 아니잖아. 사랑을 야. 그래서 형도 준비했어. 형이 이거 너 주면은 쓸 거지?
쓸게요.
나도 준비. 야, 형도 준비했다. 동생을 위해서.
예, 무조건.
꼭 써야 된다. 형은 이걸 준비했어.
이건 뭐예요?
이거 물놀이 가서 쓰는 거야. 물속에서 고기들이랑 인사할 수 있는 그런 뭐랄까 물안경이라고 할까? 한번 써봐.
여기 물이
쓰기로 했으니까 써봐. 야, 모자 벗어. 선글라스도 벗고.
아닌 것 같은데 여기.
아니야, 써. 빨리 써라. 그거 너 괜히 비하할 수 있는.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좋다. 그렇지.
아, 이거 뭐예요? 아, 형 얘기를 못 하겠어요.
야, 말도 안 나오지.
예, 이거 왜 이래요?
닥치고 있으란 얘기야.
어?
넌 말이 너무 많아.
아, 형, 예, 좀
닥치고 있어라. 빨리 떠나자. 야야야야 바다로 우리 사랑해.
아, 형, 죄송해요. 국놀이 하다가 그렇게 했네요.
<laughs> 뭐라?
죄송합니다.
야, 이거 진짜 너 너무 세게 쳤다.
이거 튀었네요.
왓두와리와리 사랑하는 연인들이 바닷가를 걷고.
바닷가를 걷고 나 쓸쓸히 바닷가를 혼자 걸어갈 때 난 뒤를 하염없이 쫓아가게 됐어. 예. 형, 숨 진짜 막혀 이거.
<laughs> 자, 안녕하십니까.
와, 이거 뭐야?
전 세계의 많은 방구쟁이 여러분, 저희 방구뽕TV를 사랑하시는 여러분들 만나 뵙게 돼서 다시 한번 반갑습니다. 여름남자 여름 수오빠예요.
썸머 큐예요.
네, 반갑습니다. 본격적인 여름이 되지 않았습니까?
아, 더워 더워. 아, 더워.
너무 덥습니다. 날씨가 미친 듯이 덥습니다.
아, 더워 더워 더워.
정말 이 폭염 속에서 정말 이게 외국으로 여행도 못 가고 근처 어디도 여행도 못 가는 여러분들을 위해서 저희가 이번에 특별히 summer vacation 특집을 마련해 봤습니다. 오늘 그 첫 번째 곡으로 여름하면 뭐 이분들 아닙니까? 정말 딱! 자, 쿨입니다. 쿨의 해변의 여인. 자, 이분들에 대해서 간략하게 설명을 드리면 1994년도에 데뷔를 했습니다. 너이길 원했던 이유라는 곡으로 이제 데뷔.
너에게 원했던 이유. 머리 빡빡 깎았잖아요 그때. 유채영 씨 나오고.
그래요?
유채영 씨 나오고.
아, 준비 많이 했네. 그리고 이 해변의 여인이라는 곡은 뭐 종전에 엄청난 히트곡을 쳤던 여름하면 대표되는 곡이 되겠습니다. 이 노래는 1997년에 서머 스토리 앨범에 수록된 그런 곡이 되겠습니다. 윤일상 씨가 쓰셨나 뭐 그랬을 거예요. 그래서 정말 여름하면 이 노래 정말, 정말 많은 노래들이 있지만 가장 대표적인 노래가 아닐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이 노래를 제가 또 트로트로 바꿔봤습니다. 정말 어떤 결과가 나왔을지 또 궁금하긴 하지만 늘 말씀드립니다. 잘 나왔습니다. <laughs> 어쨌든 저희가 이렇게 여러분들을 위해서 summer vacation 특집을 마련했고 이 노래 말고도 여름 노래에 관한 거를 쭉 바꿔보는 그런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여름 내내 말이죠. 저희와 함께 어디를 가지 못하시면 저희 영상 보시면서 그래도 summer vacation 즐기는 기분으로 느껴주시면 정말 감사하겠습니다.
다음 주도 서머인가?
예, 그럼요. 다음 주도 서머, 계속 서머예요.
서머. 서머. 겨울에도 써.
가을이 오기 전에 서머입니다. 어쨌든 자, 그렇습니다. 수오빠와 규동생이 함께하는 오늘 해변의 여인 그 분할 영상 함께 보시죠. 방구뽕TV.
이게 뭐야 이 여름에 방 안에만 처박혀 있어. 안 되겠어 우리 그냥 이쯤에서 헤어져 버려. 이게 뭐야 이 여름에 방 안에만 처박혀 있어. 안 되겠어 우리 그냥 이쯤에서 헤어져 버려.
자, 여러분 A 파트 벌써 시작서부터 뭔가 비장함이 엿보이지 않습니까? 이게
뭐야 이 여름에
왠지 말이 해변에서 말 타고 달릴 것 같은 느낌. 예?
저는 왜 슬프죠?
너 인생 자체가 안 풀려서 그런 거야.
<laughs>
<laughs>
아, 누군 풀린 것처럼 얘기하시네. <laughs>
내가 웃는 게 웃는 게 아니야.
너 이 여름에 너도 갈 데 없잖아. 딱히. 그래서 슬픈 겁니다. <laughs> 아, 미안하네. 그렇게 멘트 쳐놓고. 저도 사실 잘 풀리지도 않아요.
해변의 여인 만나고 싶어요.
<laughs> 자, 어쨌든 이렇게 A파트가 <laughs> 비장하게 슬프게 시작해봤고요. B파트도 크게 멜로디는 달라지진 않습니다만 그래도 B파트 함께 들어보셔야 되겠죠. 자, B파트 함께 가보시죠.
내 품에서 흘린 눈물 너만큼 나 힘이 들었어. 잃어버린 너의 미소 찾을 수 없을까? 내 품에서 흘린 눈물 너만큼 나 힘이 들었어. 잃어버린 너의 미소 찾을 수 없을까?
네, 자, 여러분 뭐 B파트도 A파트와 이제 크게 달라지지는 않습니다.
비슷하네요.
그쵸, 뭐 원곡도 똑같으니까 이것도 똑같이 여기까지 뭐 이렇게 변화를 주면 노래가 힘들어집니다. 그쵸?
네.
뭐 말이 없다 너 오늘.
아, 말하기 싫고 말하면 형이 계속 하고 형 자랑만 하고 그러니까.
어? 그렇죠. 제가 주인공이고 제 자랑이고 뭐 그렇게 해야 되니까 사실 너는 크게 멘트 칠 필요는 없고 너는 행동으로만 보여주면 됩니다.
그래서 여름이라서 저는 이제 말 안 하고 여름을 즐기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아, 그래요. 즐기세요.
아, 형 그거 하세요.
네, 제가 알아서 할게요.
네. 어휴. 달라 그러지 마요. 내 돈 주고 산 거니까. 달라 그러지 마요.
알았어요. 알았다고.
어?
자, 좀 말랐다 좀. <laughs> 시원하니?
음.
자, C파트 어떻게 변했는지 또 함께 가보시죠.
안녕하고 돌아서는 그건 아니잖아. 사랑을 위한 여행을 하자 바닷가로. 안녕하고 돌아서는 그건 아니잖아. 사랑을 위한 여행을 하자 바닷가로.
네, 자, 뭐 A파트, B파트가 이렇게 무난하게 출발했다면 C파트에서의 이제 어떤 트로트의 그 맛과 포인트를 살려주지 않았나, 바닷가로 가기 전에 그 설레임을 담지 않았나 하는 생각이 듭니다.
아, 난 몰라. 이게 맛있어, 이거.
야, 나도 하나 먹으면 안 되냐?
어우. 어.
아이씨, 난 커피나 먹어야겠다. 아이씨.
커피랑 해도 되나? 어.
바꿔 먹을래? 저희와 함께.
드실래요?
야, 또 흘렸어, 이씨. 아씨, 열받네. 자, 이 열받은 걸 식히기 위해서 바다로 함께 가보실까요? 자, D파트 함께 가보시죠.
빨리 떠나자 야이야이야이야 바다로. 그동안의 아픔들 그 속에 모두 버리게. 빨리 떠나자 야이야이야이야 바다로. 그동안의 아픔들 그 속에 모두 버리게.
네, 자 여러분, 자 빨리 떠나야 됩니다. 물론 뭐 이번 여름에 코로나 때문에 어디 외국을 가긴 힘들겠지만, 자 여기서도 재촉을 하잖아요. 빨리 떠나자, 야야야야 바다로. 네, 이렇게 만들어 봤습니다. 이게 참 큰일이네요. 바닷가를 갈 수도 없는 상황이고, 바닷가에서 마스크를 쓸 수 있는 상황도 아니고, 예, 바닷가에서 이렇게 맘 놓고 수박을 이렇게 처먹을 수도 없는 노릇이고. 맛있냐 혼자 처먹으니까? 너는 형에 대한 배려가 없어. 자, 그러면 이 파트 함께 들어가 보시죠.
이게 아니야 우리 사랑했잖아. 이제 다시 눈물 없는 사랑으로 만들어봐. 이게 아니야 우리 사랑했잖아. 이제 다시 눈물 없는 사랑으로 만들어봐.
네, 자 여러분, 절정을 향해 달려왔습니다. 제가 요즘 목 상태가 썩 좋진 않지만 절규한 듯한 것이 포인트가 되겠죠. 했잖아! 이게 포인트가 되겠습니다. 그리고 너 이제 다시 눈물 없는 수박으로 한번 맞아볼 테니? 어? 수박으로?
이제 마지막 이거 이 파트 봤으니까 멘트 또 하고 막 엔딩 멘트 쳐야 되잖아요.
네. 네.
저랑 수박 내기에서 먹은 거잖아. 수박 내기에서 만약에 형이 지면 형 자랑 안 하고 그냥 깔끔하게 멘트만 치고 가는 거야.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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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겠습니다. 그러면 예, 기타를 잘 세워놓고.
네, 깔끔하게. 그리고 진 사람이 공으로 한 대 맞기.
네, 알겠습니다.
공으로 한 대 맞고 자랑 안 하고 바로 그냥.
알겠습니다. 야, 다 떨어졌어. 야, 여러분. 야, 이제 완곡을 다 들으시고 저희는 이만 물러가도록 하겠습니다. 그 전에 멘트 한번 쳐주시죠. 저 자랑 안 합니다.
아이, 무조건 쳐야지.
네.
무조건. 1, 2, 3, 4. 구독, 좋아요 눌러달라는 거.
방구뽕TV 사랑해달라는 거, 여러분 저희를 늘 아껴주시길 바란다는 거,
우린 여러분을 사랑한다는 거. 더우시면 수박 드세요.
저희는 이만 물러가도록 하겠습니다. 수박 너무 맛있네요. 여러분 안녕히 계세요.
사랑합니다.
방구뽕TV.
아, 1, 아, 2, 아, 1, 2, 3, 4. Summertime, I wanna let me see the summertime.
이게 뭐야 이 여름에 방 안에만 처박혀 있어.
외로워요?
안 되겠어 우리 그냥 이쯤에서 헤어져 버려. 내 품에서 흘린 눈물 너만큼 나 힘이 들었어. 잃어버린 너의 미소 찾을 수 없을까. 안녕하고 돌아서는 그건 아니잖아.
나이야가
사랑을 위한 여행을 하자.
헤
바닷가로 빨리 떠나자. 야야야야 바다로 그동안의 아픔들 그 속에 모두 버리게. 이게 아니야 우리 사랑했잖아. 이제 다시 눈물 없는 사랑으로 만들어봐.
왓두와리와리 사랑하는 연인들이 바닷가를 걷고 난 쓸쓸히 바닷가를 혼자 걸어갈 때 안나처럼 혼자 걷는 여자를 보게 됐고 난 그들이 하염없이 쫓아가게 됐어.
갈 때
헤이 호 say ho.
헤이 요 하하
구독요 꾹요.
야 눌러주세요.
예, 좋아요 꾹요.
<laughs>
이게 힙합이었나요?
우린 힙합 yo man, 트로트 힙합 yo man.
Yo yo man. 예, peace.
<laughs> 안녕히 계세요.
예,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 여러분.
야, 침 이만큼 튀었다 야.
예.
예.